오, 이 놀라운 광경을 좀 보세요. 이게 다 비닐하우스야. 어, 얘는 부셔졌네. 아, 오다 보니까 <laughs> 이상한 길로 와가지고 <laughs> 아무도 없는데 양쪽으로 다 비닐이야. 비닐하우스야. <laughs> 비닐하우스. 와, 비닐하우스 천국이구만. 아주 어... 평화로운 달랏. 오기로 한 곳에 제대로 왔습니다. 빙글빙글 돌아서 정말 십몇 분이면 올 것을 한참 걸려서 왔어요. 제가 도착한 곳은요, 빈폭 사원입니다. 아, 크기가 거대해서 한 번에 찍기가 되게 힘드네. 근데 뭐야 이게, 뭐 그림도 아니고. 아? <laughs> 어떡할까? 맥주병 아니겠지 설마? 맥주병 아니길 정말 진심. 그네, 그랑 비슷한 느낌이네. <laughs> 후회의 기억이 떠오른다. 후회의 기억. 저 안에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어요. 그냥 아무도 없는데. 우와, 화려하긴 하다. 아, 저는 다른 거보다 딱 올라왔는데 건물이 있고 바로 앞에 연못이 있어. 나 저기 너무 특이해요. 나만 특이한가? 또 올라가 볼까요? <laughs> 왜 되게 특이하다. 뭔가 되게 화려한데 조잡해. 와, 시원해. 와, 바람 엄청 불어. 이 비늘이에요, 비늘. 비늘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정말 화려하다, 화려하기는. 이게 지금 청소를 안 해서 그렇지 한번 물로 싹 닦고 하면 엄청 화려해지고 이뻐질 것 같은데요? 어, 뒤쪽에 뭐 이런 것도 있어. <laughs> 귀여워. 그게 뭐야? <laughs> 얘들아, 그래 장난하지 마. 그래서 잘못하면 떨어져, 얘들아. 어? 이거 손오공이네. <laughs> 손오공, 삼장법사, 사오정, 저팔계. <laughs> 어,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설마 이건 가짜겠지? 진짜일 리가 없지. 그래, 가짜네. 이거 뭐야? 근데 저기 뭘로 만든 거지? 너무 신기하다. 그냥 돌인가? 제일, 제일 근접해서 저기 뭔가 지금 보고 있거든요? 저게 돌에다가 꽃을, 말, 말린 꽃을 다 붙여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징그러워 보이긴 하는데 자세히 보니까 말린 것을 일일이 다 붙여놓은 거야. 돌에다가 이렇게 다 붙여놓은 거죠. 어, 저 밑으로 지하로 뭐 내려가는 것도 있네요. 저기를 한번 가볼까요? 자, 이거 밑에 먼저 한번 내려가 보자고요. 가구 전시관이야? 어, 여기 또 뭐가 있어. 무서워, 무서워. 여기 지옥인가 보다. 지옥으로 내려가는 길 아닌가, 이거? 와, 그러네. 여기 지옥이네, 지옥.
옥황상제다, 옥황상제. 아이고, 깜짝이야, 씨. 바로 옆에 이런 게 있었어. <laughs> 아, 깜짝이야. 오, 나름 잘 해놔서 잘 해놨어. 아니, 돈 받아도 될 것 같은데? 꽤 기네요. 꾸불꾸불꾸불. 응. 응. <laughs> 끝났나 보네요. 자, 지옥문에서 나갑니다. 자, 우리 착하게 삽시다, 여러분. 어, 화내지 말고 항상 행복하게 삽시다. 착하게, 사랑스럽게 삽시다. 어, 절 다 돌아보고요. 나와서 요거트 하나. <laughs> 만동. 음, 맛있다. 오토바이를 타면 포기를 해야 될 게 있어요. 머리. <laughs> 헬멧을 써야, 헬멧을 써야 되기 때문에 완전 눌려서 웃으면 이렇게 돼요. <laughs> 어떻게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이제 어디를 가봐야 될까요? 어딜 갈지 한번 가보죠. 아, 가다가 그냥 전망이 좋길래 여기 호수 한 바퀴 다 돌았어요. 호수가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아, 달랏 정말 괜찮네. 아, 이 액션캠만 아니었으면 정말 완전 기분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아, 액션캠. 아, 참고로 액션캠은, 어, 하노이 가서, 어, 새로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달랏에서 한, 제가 한 삼, 사 일, 삼 일 정도 있을 건데, 달랏 있을 동안은 그냥 폰으로 찍고요. 어, 하노이 가면 가자마자 바로 그곳부터 가야 될 것 같아요. 마음 좀 편해졌어요. 아무튼 어떻게든 해결 방법이 생겼으니까. 아, 이런 것도 있네. 아, 너무 이쁘잖아.
신호 기다리는 중. 길 가다가 우연히 만난 달랏대학교. 달랏대학교. 여기 정말 올까 말까 고민 많이 했던 곳이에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숙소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 타고 오다가 어, 숙소 들어갈까 생각했는데 여기가 생각이 난 거죠. 그래서 아, 여기를 한번 가보자 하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laughs> 크레이지 하우스. 그냥 뭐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나? 뭐 여기는 잠겨있네? 뭐 여기도 올라가도 되는 건가? 올라가 볼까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아, 근데 한국 분들 정말 많다.
우리 사진 한 번만 찍는 거.
아, 네.
네, 찍자.
안녕하세요. 난쟁이 집에서의 장고입니다. <laughs> 아, 웃겨. 야, 아파. 아, 씨. 욕 나왔다. 음, 무슨 미로 같아요, 미로. 아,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갑시다. 위로 올라가면 뭔가 정신이 좀 날 것 같아. 그래. 위로 올라가자. 어, 일로 갈까? 일로 가, 올라가. 어, 올라오니까 좋아. 보여주지 말아야지. 아이, 에이씨, 여기도 끝이야? 어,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올라가자. 어허, 올라가는 곳이 있어. 어, 저 끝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올라가 봅시다. 아, 올라왔어요. 와, 전경 다 보이네. 어이, 무서워. 어우, 무섭다. <laughs> 어, 너무 무서운데? 의외로. 미쳤다. <laughs> 정말 크레이지다, 크레이지. 예, 여기가 가장 높네요. 여기가 가장 높은 곳. 어휴, 무서워. 어휴, 저 밑에 좀 봐. 어, 씨. 어휴, 끔찍해. <laughs> 이상하게 나이가 들더니, 어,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 무서운 거 그런 거 없었거든요. 높은 데 올라간다고 해서 무서움을 느끼거나 그런 건 정말 없었어요. 놀이기구를 타도 하나도 안 무서웠는데 이제 무섭네. 나이 탓, 나이 탓.
전 이만 그만 내려가는 걸로. 어, 이거 좀 무섭다. 겁만 많아졌어. 나이 먹고 겁 많아지고. 아, 이거 또 뭐야. 아, 왠지 이런 거 길을 보면 <laughs> 자꾸 따라가고 싶어. <laughs> 어, 왜 저것도 뭐야. 어, 저 미끄럼틀이었으면 좋겠다. 한 마리 쭉 내려가고. 어, 난 일로 내려가겠어. 재밌는 곳이네요. 그냥 한번 와볼 만한 곳? 입장료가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니까. 어, 이게 뭐야. 음. 크레이지 하우스에 대한 역사에 대해 어, 자료를 전시해 놓은 것 같은데 이게 무서워. <laughs> 어, 자료들이 이상하게 이렇게 무서워. 어, 개, 기괴해. 이게 뭐야, 좀 이상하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어, 사진들도 어, 뭐, 좀 이상해. 분위기가 좀 묘하네요. 당연하겠지만 각 건물마다 어떤 주제가 있겠죠. 주제에 맞춰서 건물을 지은 거고 내부 인테리어를 한 거고. 음. 오, 저 뭐야? 손 아니야? 손? 손가락? 손가락 맞는데 손가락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laughs> 으, 기괴하다. 요즘 논란이 많은 인어공주는 잘 되고 있나? 어, 제가 기대를 안 해서 그랬는지 몰라도 생각보다 괜찮네요. <laughs> 재밌었어. 육만 동이면 한번 와서 볼만하네요. 네. 근데 웬만하면 다 한번 오시, 오시지 않나요? 여기 크레이지 하우스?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오늘 오토바이로, 어, 달랏 한번 둘러봤고요. <laughs> 오토바이로 달랏 한번 둘러봤고요. 어, 그래서 내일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지금 어차피 카메라가 고장이 나서, 어, 천천히 천천히 좀 돌아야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비 와요, 비. 달랏에 비가 옵니다. 금방 끝일 것 같긴 한데 비가 오네요. 날씨도 서늘하니.